어, 어, future growth, 어, 그다음에 이런 cost and benefit, 뭐 우리말로 얘기하면 어, 성장 가능성, 비용, 그다음에 이익이 되겠죠. 어, 우리가 이제 성장 가능성은 이제 다른 말로 이렇게 스케, 어, scalability라고 하는 확장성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향후 여러 가지 어, 비즈니스 볼륨도 증가할 수 있고 거래량도 증가할 수 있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어, 지금 현재 상황에 맞춰서 설계하다 보면 어, 굉장히 추가적인 비용이 많이 발생할 수도 있고 아예 시스템 자체를 새롭게 도입해야 되는, 구축해야 되는 그런 어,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어, 예를 들면 앞으로 오 년까지는 문제없는 넉넉한 그런 시스템을 구현하려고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확장 가능한 시스템은 어, 초기 투자에 대해서 당장의 이익보다는 앞으로 점진적인 이익, 수익을 좀 더 낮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기틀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확장성을 평가하기 위해서는 이제 모든 어, 출력, 입력, 프로세스 그리고 어, 이런 것들에 대한 어, 에서 예상되는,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정보를 어, 어, 바탕으로 이 확장성을 평가를 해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또 티씨오라고 하는 어, 소위 총 소유 비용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티씨오는 Total Cost of Ownership의 약자예요. 그래서 개발팀이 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대안 중에서 어떤 것이 가장 우리에게 유리하냐, 고객에게 유리하냐, 이 어, 시스템을 개발하는데 유리하느냐 하는 것을 평가하는 그런 어, 수단입니다. 어, 그래서 어, 당연히 세 가지 측면이 있었죠. 적은 시간을 들여서 적은 비용을 들여서 최대의 효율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이 세 가지 요소를 만족시키려고 하죠. 물론 절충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어, 여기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이 비용 견적이라는 것이 중에서 이제 직접비, 간접비가 있어요. 비용은. 그러면 직접비는 뭐냐면 이 시스템을 개발하는데 투입되는 직접적인 비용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인건비라든지 아니면 장비라든지 뭐 이런 돈들이에요. 근데 간접 비용은 뭐 특허한다든지 정보를 어 받으러 온다든지 소모품비, 뭐 제세 공과금, 어, 에너지비 이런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 중에서 직접비는 아주 꼼꼼하게 잘 만드는데 이 산정하는데 간접 비용은 가소평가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어, 내용을 어, 가지고 총 어, 개발해서 소요하는 그런 소유 비용을 우리가 어, 산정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도 어, 티씨오도 여러분들 어, 고려를 하셔야 되겠죠. 자, 이제 중요한 내용은 이제 fact finding 하는 기술이죠. 어, fact finding 하면 필요한 정보를 식별하기 위한 그런 어, 절차를 말합니다. 사실 찾기, 진실 찾기 이렇게 얘기를 우리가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어, 숨겨진 내용들을 우리가 어, 표면 위로, 수면 위로 떠올리도록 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어, 테크닉입니다. 사실을 발견하고 planning하는 그런 어, 계, 어, 계획을 개발을 합니다. 어, 우리가 육하 원칙이라고 하죠. Who, what, where, when, how, and why라고 하는 이 여섯 가지를 기준으로 이제 팩트를 finding 하는데요. 어, 현재 수행 중인 작업과 수행할 수 있는 작업의 차이점을 어, 에 대해서 먼저 어, 어, 질문을, 자문을 해야 되겠죠. 누가 이 시스템 안에서 어, 이 이루어지는 절차를 수행을 할 것이냐. 그리고 왜 그 사람이 해야 되느냐. 즉, 적임자냐 이거예요. 이 시스템에 해당되는 절차를 담당하는 담당자가 적절하냐 하는 거예요. 역량이 있느냐. 그래서 올바른 사람들이 활동을 하고 있는지 평가해야 되고요. 또 혹시 다른 사람이 작업을 하면 더 효과적으로 수행할 수 있지 않느냐라고 자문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어, 수행 중인 작업과 수행할 수 있는 작업의 차이점을 우리가 어, 인식할 수 있는 두 번째 질문은 이거예요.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어떤 절차를 따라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이 왜 필요한 거죠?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돼요. 이거에 대한 의심을 하는 거예요. 어, 대개 우리가 판에 박은 듯 틀을 가지고 이제 어, 수년 동안 해왔던 그런 절차를 반복해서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따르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아무도 이유를 모르고 그냥 하는 거예요. 작년에도 했었으니까, 사고 없이 했었으니까. 이렇게 아, 하는 경우가 아주 진짜 많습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그 절차를 따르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어, 물어볼 수 있어야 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이 작업은 어디에서 수행됩니까? 부서, 장소 이런 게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왜 거기서 해야 되느냐?
그리고 거기 말고 다른 데서 하면 안 되느냐? 이런 것들을 어, 우리가 이제 스스로 어, 질문을 던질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절차는 언제 수행하면 되는지, 지금 해야 되느냐? 왜 지금 해야 되죠? 한 달 전에 했으면 안 됩니까? 한 달 후에 하면 안 됩니까? 지금이 꼭 적기인 이유가 뭡니까? 라는 것을 어, 스스로 또 자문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이 절차는, 해당되는 절차는 어떤 방식으로 수행되느냐는 방법에 대한 얘기죠. 그래서 왜 그런 식으로 수행해야 되죠? 다른 방식으로 더 잘 수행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을 적용하면 더 싸게 수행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이렇게 스스로 의구심을 가지고 질문할 수 있어야 우리가 아주 사실적인 접근이 가능해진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 정말 우리가 앞으로 수업을 하든 강의를 하든 프로젝트를 하든 여러분들은 이런 질문을 처음에 초기에 서로 뭐예요? 어, 기획을 할 때, 또 분석을 할 때 이런 자세를, 이런 질문을 팀원들 간에 서로 어, 주고받으면서 어, 정말 어, 우리가 개선해야 되는 거, 또 개발해야 되는 내용들을 어, 바깥에 끄집어낼 수가 있죠. 매너리즘에 빠지지 않고 항상 혁신적인 그런 개발을 어, 우리가 주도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어, 일반적으로 물어볼 수 있는 질문의 형태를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요. 현재 시스템에서 지원하는 비즈니스 기능은 뭐죠? 어, 신규 시스템이 지원해야 하는 그런 전략적인 목표가 있다면 그건 뭡니까? 그리고 비즈니스 요구사항은 어떤 것들이 있었죠? 어, 우리가 제안하고자 하는 시스템의 장점은 뭡니까? 그리고 이 시스템을 개발할 때 총소유 비용 티씨오는 얼마나 들죠? 어, 시스템은 어떤 어, transaction 처리를 합니까? 즉 정보를 주고받는, 또는 어, 이 transaction이라는 거는 뭐 물건을 주고받는 거, 정보를 주고받는 거, 돈을 주고받는 거, 이런 것들이 다 transaction에 해당되죠. 그리고 사용자와 아, 매니저, 관리자는 그 시스템에서 어떤 정보를 어, 원하는 거죠? 필요로 하는 겁니까? 신규 시스템은 기존 시스템과 서로 인터페이스가 이루어져야 하나요? 아니면 완전 독립적으로 개발이 돼서 사용되어야 하나요?
그리고 이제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어, 다시 재설계하는 어, 이런 어, reengineering 과정을 가짐으로써 어, 혹시 어, 생략할 수 있는 그런 절차가 있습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어, 보안 문제는 어떤 보안 문제가 생길 수 있을까요? 어떤 위험이 예, 우리에게 다가올 것이고 어느 정도 수준까지 그 위험을 감수할 수 있습니까? 어, 시스템 개발하는데 영향을 미치는 어, 비용, 예산, 그 다음에 어, 시간, 제약은 어느 정도가 있죠? 뭐가 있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묻게 됩니다. 여러분, 이 정도를 물어볼 수 있으면 아주 날카롭다고 얘기할 거예요. 근데 알고 보면 사실은 당연히 물어봐야 하는, 궁금해야 하는 그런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현재 current system, 현행 시스템에 대한 어, 질문은 어, who, who does it? What is done? Where is it done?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까 나왔던 내용들을 물어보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가 제안해야 되는 신규 시스템에서는 이제 그걸 누가 어, 그거를 할 사람은 누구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질문을 어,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을 뽑아내기 위해서 사용되는 기법, fact finding을 위해서 사용되는 기법 여러 가지가 있었죠. 뭐 인터뷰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어, 설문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방식이 있었습니다. 어, 첫 번째 방법 인터뷰에 대해서 한번 어, 구체적으로 좀 살펴보면요. 첫 번째 단계는 <laughs> 네, 어, 인터뷰 대상을 결정하는 거고요. 두 번째 단계는 이제 <clears throat> 그 사람을 인터뷰하는 목표가 뭔지 그 목표를 정해 놓는 거예요. 어, 그냥 얘기하다가 사람을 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자기의 목표를 잃어버, 어, 잊어버리고 그냥 대화 자체에 빠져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분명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 목표를 뽑아내기 위해서 어, 인터뷰를 어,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에서는 이제 인터뷰 질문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그 목표를 뽑아낼 수 있는 어, question, 질문은 뭐가 있을까라는 것을 이제 개발하고, 그 다음에 사전 인터뷰 준비를 하고, 어, 뭐 예를 들면 응답자의 반응을 잘 끌어내기 위해서 뭐 편한 복장을 하고 또 기념품 같은 것도 제공해주고 뭐 이런 것들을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인터뷰를 하죠. 인터뷰를 하고 나서 인터뷰한 결과를 문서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것을 해당되는 팀이 이제 평가를 합니다.
첫 번째 어, 인터뷰 대상의 결정은 적합한 사람을 선택을 하고 또 올바르게 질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직도 상에 나와 있는 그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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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에 의존하지 말고 그룹이나 그룹 개별 인터뷰를 어, 독립적으로 그룹 인터뷰, 개별 인터뷰를 한다든지 아니면 한꺼번에 동시에 진행한다든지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계로 넘어가면 이제 어, 면접 어, 인터뷰 목표를 설정한다고 했는데 논의할 영역을 결정을 하고 그 다음에 거기서 수집해야 할 사실들을 이제 미리 목록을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상위에 있는 경영진이 이런 것에 대한 아주 큰 그림을 제공을 해주고요. 사용자는 이제 특정 세부 정보를 이제 여기서 제공해야 되겠죠. 어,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정해, 정해지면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따른 인터뷰 질문을 만들어야 하는데 질문할 내용과 질문을 표현하는 방법을 정해야 되겠죠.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같은 질문을 할지, 그럼 이제 그 비교하는 거죠. 어, 어, A를 어떻게 보는지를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라는 것을 열 명의 어, 인터뷰어에게 똑같은 질문을, 공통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이런 개방형 질문은 자발적이고 구조화되지 않은 답변을 이제 얻기 위해서 합니다. 사용자가 예를 들면 이렇게 질문하는 거예요. 어, 사용자, 당신은 새 시스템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이렇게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만나는 사람마다 다. 그리고 그게 담당자라면 이 작업은 어떻게 수행되죠? 이게 이제 개방적인 질문이고요. 폐쇄형 질문은 이제 어떤 답변의 내용을 제한하죠. 그래서 주로 사실 확인을 위해서 폐쇄형 질문을 합니다. 어, 이런 거예요. 어, 우리 학과에는 몇 대의 컴퓨터가 있죠? 사실 확인할 수 있죠. 어, 보고서를 어, 위에 상급자에게 전달하기 전에 본인이 어, 보고서 내용을 검토하십니까? 이렇게 이제 폐쇄형으로 물어봅니다. 압박할 수가 있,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응답 질문의 범위도 어, 결국 정해야 하는데 이 범위에 따라서 응답 내용이 제한이 됩니다. 자, 일에서 열 가지의 척도, 척도 중에서 일이 가장 낮고 어, 십이 가장 만족도가 높다고 했을 때 어, 여러분은 어, 이번 교육과정에 대한 만족도를 일에서 십 중에 어느, 어느 정도 수준으로 평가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질문 드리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을 무슨 뭐 강의 평가라든지 아니면 어, 품질 평가, 서비스 품질 평가를 한다든지 하면 오 분 척도라는 걸 하죠. 일, 이, 삼, 사, 오라는 걸 해서 일 단계를 가장 불만족, 오 단계를 가장 만족으로 놓고 어, 그 서비스에 대한 평가를 여러분들한테 요청하면 뭐 이제 여러분이 하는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응답을 제한하죠.
그리고 어떤 문제의 심각한 정도를 표시하기 위해서 낮음, 중간, 높음 이렇게 어, 평가한다고 하면 어, 당신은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이렇게 예시를 주는 거예요. 그러면 낮음, 중간, 높음이라는 삼 단계 중에 어떤 하나를 선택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인터뷰 준비가 이루어지는데요. 인터뷰 준비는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제 어, 좀 신중하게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그리고 인터뷰를 할 때는 통상 한 시간 이상을 어, 인터뷰를 하는 것을 어, 얘기를 해요. 어, 그래서 이메일을 통해서 시간이나 장소, 기, 어, 그 다음에 전체적인 어, 뭐예요? 인터뷰 시간, 길이, 예. 어, 약속 시간만 정하는 게 아니라 예정 시간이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될 겁니다. 그리고 이런 이런 내용을 중심으로 인터뷰를 할 겁니다. 라는 내용을 알려줍니다. 그러면 인터뷰 대상자는 그 샘플을 어, 이제 우리가 어, 제공을 해주도록 요청을 어, 할 수도 있죠. 사전에 준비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다음 단계는 이제 인터뷰가 진행되는데 구체적인 어, 인터뷰이죠. 본인이 어, 인터뷰를 진행하는 진행자가 자신을 소개를 하고 이 프로젝트의 개요를 설명을 해주고 그다음에 인터뷰의 취지를 설명하는 것으로 이렇게 시작을 하고요. 이런 내용을 가지고 이십, 삼십 분 설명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사용자, 즉 반대 대상자, 인터뷰 대상자에 대한 어, 이야기를 할 때는 몰입과 경청을 잘해서 어, 그 사람에게 어, 집중을 해야 되고요. 또 그 응답자가 질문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하고 어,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합니다. 그래서 뭐 한 시간 이내 하면 촉박해 가지고 쪼달려서 올바른 대답을 못 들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시간은 한 시간 이상 여유 있게 넉넉하게 진행을 하는 게 맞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터뷰가 끝나면 이 인터뷰 회의를 요약을 해서 어, 그 대상자에게 알려줘요. 이제까지 선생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이런 내용으로 이렇게 확인을 어, 정리해도 되겠습니까? 그러면 예 하면 이제 확인받아서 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을 어, 문서로 만들어야 되는데, 에, 보통 이제 앞에 얘기했던 내용을 녹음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노트나 이런 데다가 이제 간단하게 기록을 하죠. 그래서 이게 이제 잊어버리거나 의미가 어, 표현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면접 후에 이 면담자에게 어, 저 빨리 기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기록을 할 때는 인터뷰한 날짜, 시간, 장소, 목적, 그리고 전체적인 요점을 기록을 해줍니다.
어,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인터뷰에 대한 평가를 진행하는데 어, 여기서 어, 인터뷰에서 얻은 사실을 기록하는 것 외에 즉 그 사실만을 기록하지 이 인터뷰한 진행자의 본인의 의견을 여기에 어, 기록을 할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뭐가 생기냐면 편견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통상적으로 실패하는, 인터뷰가 실패하는 이유는 어, 오해를 하거나 성격 갈등을 일으키는 그런 내용들이 포함되거나 아니면 음, 또 이 인터뷰 대상자가 시스템이 개발되면 어, 자신의 어떤 어, 직무, 자기의 일자리가 없어질까봐 또는 다른 데로 어, 전직해야 될까봐 보직 발령이 바뀔까봐 두려워해서 아주 소극적이거나 아니면 사실적인 대답을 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밖에 이제 fact finding 하는 기술로는 어 이제 문서 검토가 있죠. 어 뭐 여러 가지 다양한 종류의 기록되어 있던 문서들을 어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관찰, 관측이 있습니다. 현재 잔용, 어, 사용 중인 현행 시스템을 보면서 전체적인 시스템 운영과 관련된 그런 내용들에 대한 추가적인 관점과 이해를 이제 이 관찰을 통해서 얻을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설문지가 있어요. 설문지나 설문조사는 어, 일반적으로 설문지를 디자인할 때 가장 중요한 규칙은 그 질문이 사실을 더 잘 파악할 수 있는가, 그런 형식으로 작성되어 있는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어, 형식에 대한 내용을 확인을 합니다. 설문지를 간단하고 사용자 친화적으로 어, 유지를 해야 되겠죠. 예상 질문에 모두 답할 수 있도록 어, 아주 분명한, 분명한 그런 가이드라인을 또는 매뉴얼을 제공을 해주고요. 그리고 단순한 주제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복잡한 주제로 이렇게 논리적으로 질문을 쭉 배열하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오해를 할 수 있는 그런 문구보다는 명확한 용어와 문구를 사용을 해서 설문을 작성을 합니다. 답변을 유도하면 안 돼요. 또 예상 답변에 대한 어, 일종의 정답을 미리 알려주는 그런 단서를 제공해서 질문을 하면 안 됩니다. 어, 일반적으로 나중에 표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개방형 질문보다는 폐쇄형 질문을 어, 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직업 안정, 그러니까 이 사람의 일자리에 대한 불안한 마음을 이, 어, 유도할 수 있는, 우려할 수 있는, 제기할 수 있는 이런 질문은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질문 끝에 일반적인 의견을 제안할 수 있도록 하는 별도의 칸을 마련해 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설문을 마무리하면 그러면 반드시 이 어, 설문을 어, 배포하기 전에 그 소규모 테스트 그룹에서 설문지에 대한 사전 테스트를 해서 이제 전체적인 설문에 드는 시간 같은 것도 체크하고, 그 다음에 이게 지겨울 수 있, 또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배제하고 할 수 있도록, 또 문항에 대한 이해도가 괜찮은지, 단순하고 명확하게 표현됐는지 이런 것들을 사전에 테스트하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표본을 추출해서 하는 샘플링이 있어요. 샘플링은 세 가지로 하죠. 체계적인 샘플링, 어, 그 다음에 계층화된 샘플링, 그 다음에 랜덤 샘플링 이렇게 하는데, 검토를 위해서 매 열 번째 고객마다 어, 응답자를 선택을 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줄이 쭉 서 있는데 열 번째마다 쉬어가면서 이제 골라내는 거죠. 어, 임의로 고르는 거하고 거의 똑같죠. 그 다음에 어, 계층화된 어, 이런 샘플링 방법은 네 개의 우편번호 각각에서 뭐 다섯 명의 고객을 뭐 선택한다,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레퍼런스에서 이제 어, 초이스하는 방식이고요. 무작위 샘플은 얘 안에 있는 손님 중에 선착순 이십 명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리서치나 또는 리뷰 같은 게 있죠. 인터넷이나 아이티 잡지, 도서 이런 것들을 포함해서 여러 가지 기술 자료, 업계 동향, 이런 뉴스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정한 사이트를 방문해서 그 내용들을 확인하죠. 어, 그러면 인터뷰가 좋은지 설문지가 좋은지 어, 이거 두 개를 비교했을 때 통상적으로 인터뷰는 사람과 사람이 이렇게 얼굴을 보면서 진행되기 때문에 좀 더 친숙하고 개인적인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설문지는 많은 사람에게 다양한 의견을 어, 듣고 그 사람들이 어, 일종의 익명성 같은 게 있죠. 그래서 자기가 하고 싶은 어, 어, 말이나 어떤 의견을 어, 새롭게 제안할 수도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는 설문지가 유리한 점도 있습니다. 이 밖에 이제 브레인스토밍 같은 이런 어, 방법도 있는데, 이것은 이제 구조화된 브레인스토밍과 구조화되지 않은 자유로운 브레인스토밍이 있어요. 브레인스토밍은 어, 어떤 팀 안에서 자유롭게 의견을 어, 제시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평가에 의해서 어, 솎아내죠. 걸러내서 뭐 중요한 몇 가지 아니면 의미 있는 몇 가지를 추려내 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어떤 추진해 나가는 그런 방식이 이제 브레인스토밍 방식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어, 뭐 문서화 작업이 있는데 사실 기록을 해야 됩니다. 정보를 어, 얻게 되면 그 즉시 기록을 하고, 이게 이제 머무르다 보면 우리 기억의 어떤 구조에 의해서 약간 변색될 수가 있어요. 의미에 다른 컬러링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즉시 기록을 하고 가장 간단한 기록 방법을 사용을 하고요. 다른 사람이 이해할 수 있도록 그 결과를 작성을 합니다. 관련 자료도 쉽게 찾아볼 수 있도록 이렇게 이제 문서를 구성하는 거예요. 자, 이제까지 학습한 내용 어, 아주 그냥 단순하게 정리를 해봤죠. 시스템 분석 단계에서 세 가지 활동을 하는데 요구사항 모델링하고 데이터하고 프로세스 모델링하고 그다음에 개발 전략을 고려를 합니다. 그다음에 주요 목표는 제안된 프로젝트를 이해하고 비즈니스 요구사항을 지원하는지 확인하고 시스템 설계 단계를 위한 아주 탄탄한 그런 어, 인프라를 구축하는 것이 목표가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어, 최근에 어, 이제 각광받는 어, 그런 인기 있는 어, 이런 개발 접근 방식으로는 JAD, joint 어, 하는 방식, Joint Application Development죠. 그 다음에 어, 라드라고 하는 Rapid Application Development, 그 다음에 Agile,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이 포함되어 있다는 음, 것을 정리를 해봅니다.